어, 저기 보이시는 저, 저 하얀색 등판은 이제 밥 역할을 맡은 윤은오 배우님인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네, 윤은오 배우님께서 이제 와이파이 연결을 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글림 화이팅!
짠! <laughs>
최기획사, 소속사.
최애 소속사가 글림이라고 밝혀주시고 가는 아름다운 감동의 현장이었습니다. 인터뷰 하나 짧게 했고 아직 촬영은 하나도 하지 않아서 긴장되는 상태로 남아있는데 말이 조금 이상하죠? 긴장되는 상태로 남아있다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어제 잠을 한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. 그래서 눈을 떴지만 뜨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런 상태일 때 이제 또 카메라와의 눈싸움에서 지지 않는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윤은오 배우님, 저 와이파이 연결 다 하셨어요?
네.
그럼 한번 만나보실까요? 자, 여기 글림캠인데요.
아,
저 인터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요. 보고 계시죠?
했어요. 와이파이 됐어요.
아, 와이파이.
<laughs> 와이파이 됐어요.
어, 로봇 같아. 와이파이 됐어요.
연결.
감사해요.
감사해요. 천만에요.
어, 배경화면도 아주 귀여워요.
맞아요. 아직 못 벗어난 <laughs> 못 벗어났어요.
이제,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또 공연을 보고 왔거든요.
음,
아, 저렇게 훌륭한 배우와 함께 톡톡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라고 생각했어요.
이유가 이 포슬포슬 머리가 정말 잘 어울려요.
아까는 산발머리라고 했어. 산발. 넌 머리 산발이 참 어울려.
좋은 단어, 포슬포슬.
네, 앞으로 저희의 케미 기대해 주시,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렇게 즐겁냐?
제가 말씀드릴게요. 네. 자, 카메라! 네, 좋아요. 네. 야,
깨끗하게. 불 제거기를 사용하면 올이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눈썹 칼로 살살살살 해주면 올이 나갈 일도 없고 아주 잘 뜯깁니다. 이렇게 약간 방향을 바꿔가면서 착착착착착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떼집니다.
너무 뜨지 마. 아, 그래? 어.
생활의 지혜.
그 의상이 언 한 팔 년 된. <laughs>
이럴만해.
팔 년이면은 그거 치고는 관리가 잘 됐네.
관리가 잘 된 거죠.
그지? 잘 한 거야. 얌전하게 입는 공연이 아니잖아. 이 정도면 양호하다. 근데 이제 나가서 입을 때는 시스루.
<laughs> 다 보여 안에.
그 프로그램 책 있잖아요. 책에서 약간 이렇게 나오는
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. 그냥 이런 거 자료 남기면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이 정말.
선생님 시원하십니까?
어, 그래요 후배님.
<laughs>
프로그램 책이 이렇게 있으면 책이 이렇게 끝에 걸려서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는 어, 진짜 어, 약간 그런 느낌.
네. 음,
좀 넘겼을 때 좀 이렇게 재밌었으면 좋겠어.
음, 네네.
어, 뭔가 이렇게 어, 즐거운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